박하빈입니다. 오늘은 편집은 절대로 안 하고 빨리빨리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동영상 시작! 누나, 왜 이렇게 늦은 시간에 또 사랑 미술학원 왜 왔어? 또 공포 체험이지. 지난번에 학교도 으스스했는데. 학교? 에이, 학교보다 낫겠지. 얼른 들어가. 으, 아니, 문, 문 잠겼나? 어? 안 잠겼어. 응. 네. 잠깐만. 너는 여기 지나갈 수 없어. 왜? 내가 찾는 물약이 안 보여. 이 색 중에서 물약을 찾아줄래? 나는 꼭 주황색이 필요해. 주황색으로 염색을 한번 해보려고 그러거든. 알았어. 슉. 고마워. 여기 주황색이 있네. 주황색 물감을 한번 찾아봐야겠어. 우리 이 틈이야. 얼른 가자. 여기는 선이 따라 먹는 데야. 이거 먼저 쭉 따라 그었네. 잠깐만. 내가 지금 이걸 따라 그었거든. 연필이 안 나와. 그래서 연필 깎아줄래? 연필은 먼저, 연필은 먼저 깔끔하게 나왔는데. 턱턱턱. 아, 연필 깎게 여기 있다. 어? 어디 있다는 거지? 어디 있지? 난 금방 찾아볼게. 너네 먼저 나가. 응? 여기가 마지막인가? 난 그냥 아무도 없다. 지나가자. 잠깐! 오, 깜짝이야. 다. 그는 멋, 이렇게 멋진 모양들을 자르는 가위실이야. 하지만 내가 멋진 그림을 그려놓은 난데 다 가위로 실수 다 잘라놨지 뭐야. 아, 알았어. 그 종이를 맞추면 보내줄게. 오케이. 누나, 여기 찢어진 조각들이 보여. 동생아, 퍼즐 정도는 가볍게 맞출 수 있으니까 맞춰보자. 오곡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인가?
요렇게 해봐서 왠지 안 어울리는데. 무슨 소리? 이게 지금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왠지 느낌이 안 오는데? 그런데 아무튼 아, 이모 이거 맞는 것 같아. 아니 이모래. 누나 이거 맞는 것 같아. 내가 한번 해볼게. 음. 에쿠야. 네? 이건 지금은 아닌데. 아, 이제 드디어 이거 차례다. 뭐지? 다리가 없네? 그냥 이렇게인가. 아무튼 이렇게라도 한번 해보자. 아니네. 이렇게. 다음에 아이, 몰라 몰라. 모른다고. 너네는 여기에 갇히게 될 거야. 뭐라고? 안 돼. 그들은 영영 여기에 살았다고 한다. 오늘 동영상 끝.